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성별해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오늘은 예레미야서 삼십팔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물 없는 구덩이, 물 없는 구덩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신앙생활하는 거 참 힘듭니다. 세상에 두 발을 딛고 살면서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 방식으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만나는 내적인 갈등이나 또 외적인 유혹이나 위협이 우리 곁에 아주 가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둘 사이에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우리는 이런 선택을 날마다 하게 됩니다. 이러한 신앙인의 고충, 또 제자들의 어려움, 이것을 예수님께서도 걱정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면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라고 말합니다. 양이 이리 가운데 있는 것, 그만큼 두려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세상으로 내가 너희를 보냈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과 더불어서 또한 이 말씀도 함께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어린 양이 이리 가운데 있는 위협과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지만 바로 그 자리에 나도 너와 함께 있겠다 약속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늘, 어, 우리가 양으로서 우리가 이리 가운데 있는 두려움이 밀려올 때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함께 하시는 주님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바로 그런 예레미야, 하나님이, 어, 보내셨던, 그래서 전하게 하셨던 예레미야가 어려움을 만나게 됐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건져주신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본문 속에 담겨진 두 가지의 중요한 교훈의 메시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반드시 사명자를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사명자를 지키신다.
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예언의 말씀을 성실하게 전하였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공격을 받게 됐어요. 사람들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자, 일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네 사람이 나옵니다. 맛단의 아들 스바댜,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 셀레먀의 아들 유갈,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 이라고 하는 이 네 사람의 사람이 예레미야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예레미야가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하게 되니까 그 예언의 말씀을 문제 삼아서 왕에게 직언하게 되죠. 그 이유에 대해서, 그 상황에 대해서 사 절은 이렇게 말해요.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이 사람들이 한 이야기는요, 뭐냐? 지금 백성들의 평안을 구해야 합니다, 예언자가. 그런데 도리어 백성들의 기를 빼앗고 그들을 사기를 떨어뜨리게 만들어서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손도 써보지 못할 정도로 지금 그렇게 약해져 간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요, 예레미야의 말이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오늘 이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고 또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고 백성들에게 필요한 그 말을 전하는 것이 못마땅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습니까? 이 사람을 죽여버리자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말 그걸 듣지 못할 바에는 내가 죽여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이 네 사람이 합심이 되어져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정말 들어야 되는 말은요, 내가 원하는 말을 듣는 게 아니에요. 내게 필요한 말을 하나님 주십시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잘한다 잘한다, 위로한다 위로한다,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오늘 내게 필요한 말, 그것을 우리가 듣는 그 지혜와 그 은혜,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왕은요, 그런 제안 앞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오 절 새 번역으로 읽어드려요. 시드기야 왕이 대답하였다. 그가 여기 있소. 죽이든 살리든 그대들 뜻대로 하시오. 나에게 무슨 힘이 있다고 그대들에게 반대하겠소. 얼마나 나약한 왕의 모습입니까? 그대, 그가 여기 있어. 죽이든 살리든 그대 뜻대로 하세요. 내게 무슨 힘이 있다고 그대들을 반대하겠습니까? 나는 그렇게 무기력한 존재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결국엔 예레미야는 어려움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자, 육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려요.
그래서 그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붙잡아서 왕자 말기야의 집에 있는 물 웅덩이에 집어넣었다. 그 웅덩이는 근위대의 뜰 안에 있었으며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밧줄에 매달아 웅덩이 속으로 내려보냈는데 그 물 웅덩이 속에는 물은 없고 진흙만 있어서 예레미야는 진흙 속에 빠져 있었다. 왜 그 사람들은 단번에 예레미야를 죽이지 않고 웅덩이 속에 넣었을까요? 그 웅덩이는 자력으로 누구나 나올 수 없고 누군가 끈을 내려주고 그걸 붙잡고 올라와야 되는 그런 깊이 있는 웅덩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웅덩이의 위치는 뜰 안에 있었습니다. 그 물 웅덩이, 물은 중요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가까이 가서 길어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위치에 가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물 웅덩이 위치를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 물 웅덩이에다 집어넣습니다. 네, 물은 없고 진흙만 있어요. 마실 물이 없어요. 그리고 진흙만 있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어려운 시기, 어려운 그런 곳이지요. 그런데 그곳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예레미야를 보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래, 이 민족적 전쟁 앞에서 바벨론에게 항복하자, 그렇게 말을 하게 되면 저렇게 되는구나. 거기에 반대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원하는, 그들이 원하는 말을 하지 않고 다른 말을 하게 되면 저렇게 되는구나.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모델, 보여주는 표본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죽음, 죽는 것은 정해진 거예요. 그러나 처절하고 치욕적으로 죽임을 맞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 속에 놓여져 있어요. 그 순간에 있지만 예레미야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저 그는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돼서 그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고, 시간이 지나서 물이 없으니까 탈진하게 될 거고, 그리고 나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예레미야를 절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그 역사를 시작하십니까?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자, 칠 절, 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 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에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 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왕궁의 내시 구스인 에벳 멜렉입니다. 구스인은요, 에티오피아 사람입니다. 왕궁의 내시인데 그 에티오피아 사람인 에벳 멜렉이 예레미야가 구덩이에 던져졌다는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베냐민 문에 앉아있는 왕에게로 자기가 나가요. 마치 에스더가 민족의 죽음 앞에서 나아갔던 것처럼 이 사람이 예레미야를 구하려고 나가더라는 거예요. 나가서 말합니다. 변호하기 시작해요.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공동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임금님, 예언자 예레미야를 그렇게 대접하시다니 그것은 잘못입니다. 구덩이에 쳐넣어 굶겨 죽이시다니 그럴 수 없습니다. 이미 성 안에는 빵이 떨어졌습니다.
그가 나아가서 그 예레미야를 이렇게 그 세우려고 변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왕이요, 어떻게 합니까? 십 절을 보세요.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왕이 그렇게 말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내게 무슨 힘이 있어요? 당신들 마음대로 하세요. 그렇게 이야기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가요, 변화돼요. 명령해요. 삼십 명 데리고 가서 그를 건져내라고 말합니다. 왕의 성격의 성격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 또 기존의 사람들의 성격을 바꾸어 가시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진흙탕에서 건져 주시더라는 거예요. 우린 이것을 우리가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천지개벽, 뭐 우리들이 우, 뭐 우박을 치고 뭐 하늘이 갈라지고 뭐 그런 원대한 기적은 아니, 아닐지라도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은 그 삶에 가장 필요한 부분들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이루어 가시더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진흙탕 속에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아멘하여 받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신앙의 결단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신앙의 결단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자, 신앙인으로서 그리고 사명자로서 살아가려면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요, 우리 안에 내적인 욕망은 늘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우리 그걸 잠재우는 건 결단해야 돼요. 십자가로 내가 내 뜻을 정해야 되는 거죠. 세상의 방식이 우리 곁에 가까이 있으니까 늘 유혹이 돼요. 그래서 거기서 돌아서려면은요, 우리의 단호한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알았어요. 그럼 결단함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시드기야는요, 그 결단력이 부족했습니다. 오 절 보세요. 시드기야 왕이 대답하였다. 그가 여기에 있소. 죽이든 살리든 그대들 뜻대로 하시오. 나에게 무슨 힘이 있다고 그대들에게 반대하겠소. 왕이 지금 그 곁에 있는 고관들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지금 왕은 자기는 허수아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가 십사 절 이하에 보면 사람을 보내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데려오게 해요. 그리고 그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느냐? 그랬더니 다시 똑같은 이야기를 바로 예레미야가 하지요. 그런데 그 얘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시드기야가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토로하기 시작합니다. 자, 십구 절을 보세요. 그런데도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나는 바빌로니아 군대에게 투항한 유다 사람들이 두렵소. 바빌로니아 군대가 나를 그들의 손에 넘겨주면 그들이 나를 학대할지도 모르지 않소.
아직 그가 투항한 것 아니잖아요. 아직 지금 바벨론의 손에 끌려서 그들에게 넘겨진 것도 아닌데 그는 지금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미 바빌로니아 군대에게 투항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나를 조롱하지 않겠나? 그들이 나를 오늘 핍박하지 않겠나? 그 사람이 두려워요. 내 옆에 있는 고관도 두려웠지만 앞으로 내가 포로가 된다면 그 포로가 돼서 만나게 될 또 내 백성들, 그러나 나를 조롱할 그 사람들이 너무도 두려웠던 거예요. 또 이십사 절도 보세요. 이십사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요, 알리면 죽는다는 이야기예요. 그 누가 죽입니까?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고관들이 막 나와요. 고관들이 물어요. 너 왕과 무슨 얘기를 했느냐라고 묻고 또 왕이 내게 무슨 말을 했느냐라고 묻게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내 생명을 좌지우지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두려움, 옆에 있는 고관, 포로가 된다면 나를 넘겨주어져서 바벨론에 이미 항복한 사람들이 나를 조롱할 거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지만 이것에 대해서 발설하게 될 때 내가 맞이하게 될 사람들의 공격, 이게 다 두려워지는 거예요. 오늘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예수님, 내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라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순간이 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우리가 두려워할 사람은요, 몸은 죽이지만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 세상 사람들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영혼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그분을 우리는 두려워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경외하는 거죠. 그분의 능력, 그분의 섭리, 그분의 행하신 일들, 이것을 가슴 속에 다시금 새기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신앙의 결단, 우리가 이것을 잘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결단 안 하면은요, 표류하게 되는 거예요. 결단 안 하면은요, 지속하지 못해요. 날마다 결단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십자가에 나를 태운다, 십자가에 나를 못 박는다는 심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이런 아름다운 삶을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아주 위대한 결단이 나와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이 거룩한 결단이 바로 여호수아를 새롭게 했다는 거예요. 그 약속의 땅에서 가나안의 가나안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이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물 없는 구덩이, 아주 절망의 순간이죠. 그 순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사명자를 지키신다 하면 하나님이 부르셨고 보내셨고 사용하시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버려두지 않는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필요한 건 뭐냐? 신앙의 결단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결같은 신앙, 또 신앙의 결단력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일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